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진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아, 수진보살이 보기 좀 어려운 점? 난감한 점이 뭘까? 인데요. 어, 뭐 두루두루 다 사실 큰 부담감은 없어요. 사업도 뭐 되면 된다, 안 되면 안 된다, 해도 된다, 하지 마라 하면 되는 거고, 이직도 뭐 가면 좋다, 안 가야 좋다, 지금 이직할 때가 아니다, 이직을 할 때다, 이직운이 들 거다. 결혼도 뭐 지금은 지금 해도 된다, 이 사람하고 된다, 이 사람하고 안 하는 게 좋다, 이렇게 다 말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. 시험도 붙겠다, 떨어지겠다, 어, 뭐 앞으로 십 년 해도 안 된다, 뭐 일 년만 더 하면 되겠다, 뭐 이 사람은 뭐 공부를 해서 뭐가 되겠다, 이 사람은 기술을 배워서 뭐가 되겠다, 이 사람은 해외로 많이 다니겠다, 뭐 이런 식으로 다 어느 정도 이렇게 말을 해줄 수가 있는데, 제일 어려운 게 사실 사람의 인연이에요. 이 사람하고 결혼할 수 있을까요? 딱 봤을 때 뭐, 아, 그런 것쯤이야, 뭐, 이 사람하고 좀 힘들겠는데? 안 하는 게 낫겠는데? 이런 얘기는 해줄 수 있는데, 이미 끝난 인연인데 그거를 못 놓는 분들이 있어요. 뭐 어떻게 해서 안 될까요? 뭐 구슬해도 안 되고 뭐 부적도 안 돼요? 뭐 아무것도 안 돼요? 그럼 그냥 이렇게 도리 없이 그냥 저 사람을 보내줘야 돼요? 저는 포기 못해요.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어, 사람이 죽고 살고 하는 문제랑 사람이 만나고 헤어지는 이 인연의 문제는 특히나 더 하늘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순리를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. 평생 볼 것 같던 사람도 남이 되는 경우가 있고 많죠. 진짜 얼마 못 볼 것 같았는데 벌써 한 십 년 넘게 보는 사람도 있고요. 사람의 인연은 진짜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저 부부는 절대 이혼 안 할 거야 했던 부부가 이혼을 할 수도 있고, 저렇게 둘이는 맨날 싸워서 결혼해도 못 살아 했는데 결혼을 해서도 그렇게 싸우면서 사는 부부들도 있어요. 근데 저보고 이제 물어보시죠. 보살님 어떻게 안 돼요? 어떻게 안 돼요? <laughs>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. 어, 꼭 그게 남녀 간의 인연이 아니더라도, 연인이 아니더라도 우리 신도랑 무당과의 관계도 그래요. 진짜 오래 볼 것 같고 나의 가족처럼 막 이랬던 신도도 별것도 아닌 일로 그냥 안 와요. 그리고 그냥 떠나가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아, 뭐 저래가지고 오래 다니겠어 했던 사람이 지극정성으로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, 우리 신도님들이 보면 뭐 그게 혹시 전가요? 막 그러실 수도 있는데 아니고요. 말이 그렇다는 거죠. 근데 진짜 저도 보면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우리 신도님들 보면 길면 이십 년, 십사 년, 뭐 십 년, 칠 년, 뭐 이 년, 삼 년, 이제 일 년 되신 분들도 있지만, 하, 그래서 참 사람의 인연이 신기한 것 같아요. 내가 진짜 이 사람만큼 오래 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먹었던 사람은 오히려 다 떨어져 나가고, 뭐 그냥 오시면 좋고 안 오시면 어쩔 수 없지 뭐 했던 사람들은 또 묵묵히 조용히 다녀요. 그래서 지-, 옛날에는 그게 되게 속상했거든요. 왜 이러, 왜 이럴까? 나는 최선을 다해서 해줬는데 왜, 왜 이렇게 되지? 뭐가 그렇게 아쉽고 뭐가 그렇게 서운했을까? 그게 그 정도밖에 안 됐을까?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지금도 막 어떻게 잘 오시던 분이 안 온다. 그러면 이제 마음이 아프죠. 아, 진짜 우리 이모님 진짜 그래도 오래 보고 싶었는데 막 이러는데, 이랬다가도 며칠 지나면 그냥 아 그래, 나와의 인연이 여기까지인가 보다. 그래도 서로 더 나쁜 얘기 안 나오고 여기서 마무리돼서 천만다행이다. 여기 오시는 분들이 얘기를 들어보면 어디 가서 사기당했어요. 뭐 십 년을 다녔는데 뭐 눈탱이 맞은 것 같아요. 뒤통수 친 것 같아요. 뭐 저를 돈으로만 본 것 같아요. 이런 얘기를 워낙 많이 하시니까 적어도 난 저런 사람은 되지 말자가 제 약간 모토? 약간 뭐 이게 뭐라 하지? 슬로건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뭐 이런 생각이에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이 정말 어려워요. 저조차도. 특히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은 더 어려워요. 내가 막 붙여주고 싶은 부모 자식, 부모 자식 간의 관-, 관계가 있는데 이게 안 돼요. 아무리 막 뭐 빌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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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해도 그게 쉽지 않아요. 그래서 되-, 그게 만약에 된다고 할지라도 일 년이 걸릴지 삼 년이 걸릴지 십 년이 걸릴지 아무도 몰라요. 사람의 인연이라는 게 점을 보면서 뭐, 아, 이 사람하고 나의 인연이 어느 정도 남아있구나, 아, 영원히 가진 못하겠구나, 그러긴 좀 어렵겠구나라고 하면 그냥 그 정도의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하고 뭐 만나는 날까지 서로 즐겁게 막 그냥 좋게 후회 없이 만나면 돼요. 후회 없이 만나야 끝났을 때도 미련이 없어요. 근데 늘 뭔가 내가 계산하고 뭐하고 막 이러면서 막 하면 나중에 결국은 미련이 좀 남거든요. 뭐 이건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그런 인연에 관한 걸 좀 물어보시면 아, 되게 난감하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답정너인 분들도 있어요. 얘랑 결혼하겠죠? 저랑 얘랑 엄청 잘 맞지 않아요? 뭐. 아닌데? 이러면. 어, 아닌데? 저희 잘 맞아요. 저 결혼할 생각인데? 둘이 결혼하기 힘들 텐데. 왜요? 이렇게 좋은데? 뭐 그러시거든요. 그럼 제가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. 본인이 뭐 이미 완전 딱 이렇게 꽂혀져 있는데 뭐 제가 거기서 백날 옆에서 떠든다고 한들 뭐 어 진짜요? 그런 것 같아요? 막 이렇지 않거든요. 우리 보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우리 그 아가씨가 한 명 있어요. 저를 엄청 좋아하는 아가씨인데 제가 막 문자 답장 안 해주고 하면 막 엄청 좌절하는 아가씨가 있어요. 근데 그 아가씨 처음 저한테 점을 보러 왔을 때 남자친구가 있었어요. 근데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자기는 자기 인생에 이런 사람이 또 없을 것 같대요. 근데 제가 딱 그랬거든요. 엉덩이에 꿀 발라놨으니까 당장 헤어지라고. 그러니까 남들도 주변에서 다 헤어졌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 사람은 못 헤어지고 있던 거예요. 헤어졌으면 좋겠다고 했더니 헤어지면 남자 못 만나면 어떡하냐요. 아, 못 만나. 왜 못 만나? 나이가 아직 한참 젊은데. 저랑 얼마 차이 안 나거든요. 어, 왜 못 만나냐고 했더니 자기 그게 제일 무섭대요. 지금은 안 만나고 혼자 잘 먹고 잘 살아요. 그럼 나, 나보고 그때 보살님이 그 얘기 해주셔가지고 헤어져서 너무 잘 됐다고, 진작 헤어질 걸 그랬다고, 왜 자기가 미련을 못 버렸는지 모르겠다고, 자기 엄마도 너무 좋아하신다는 거예요. 진작 헤어졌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렇게 못 헤어지더니 거기 갔다 오고 나서 헤어졌다고, 응? 보살님 말씀 잘 들으라고 막 그런데요. 그래서 요새 또 창업해가지고 또 돈 잘 벌고 있는 것 같던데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을 만나고 헤어지는 거에 대한 인연에 대해서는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면서도 꼭 저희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에요. 뭐 그렇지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사람의 인연은 점을 보고 굿을 하고 부적을 쓴다고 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그래서 저는 그런 굿은 잘 안 해요. 부적도 안 쓰고. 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은 인연 많이 만나세요.